이번 시간에는 3장 코틀린 기본 문법에서 배열과 컬렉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의 변수에는 한 번에 하나의 값만 입력할 수 있는데요. 배열과 컬렉션은 요 하나의 변수에 여러 개의 값을 넣을 수 있게끔 설계된 타입이라고 보시면, 데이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nt 같은. 그래서 코틀린은 요 배열의 타입으로 각각의 기본 타입을 사용할 수 있게끔 이름을 미리 다 정의를 해놨어요. 예를 들자면 int 같은 경우는 int array라는 타입으로 미리 이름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고요. 예를 들어서 var int arr은 int array라고 작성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배열 같은 경우는 내가 앞으로 몇 개의 값을 여기다 넣을 건지를 개수를 요 괄호 안에 정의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일반 기본 타입을 썼을 때처럼, 기본 타입 썼을 때 제가 타입을 옆에 명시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타입을 명시하고 사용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이제 이 변수 int arr에는 10개의 int 값을 담을 수 있는데요. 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Int arr 그리고 요 대괄호 대괄호 그리고 사이즈를 10을 줬잖아요. int array의 개수를 10을 줬는데 몇 번째에 값을 넣을 것인지를 요 숫자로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를 index라고 하는데요. index 영문으로 쓸게요. 요 인덱스는 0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요 int array는 10개의 인덱스를 가지고 있는 배열인데, 정수형 배열인데 0번부터 9번까지 그 인덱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값을 한번 넣어볼까요?
다 넣진 말고 중간에 몇 개 좀 빼겠습니다. 9번까지. 그래서 30, 40, 50, 여기는 100이겠네. 이렇게 값을 넣을 수 있고요. 만약에 int array에 10번째에다가 값을 이렇게 넣으면 얘는 실행을 시키게 되면 10번째가 아니라 11번째죠. 0부터 시작했으니까. 코틀린도 그렇고 거의 모든 언어의 배열의 인덱스는, 배열의 위치 번호는 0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가 10개를 지정했는데 11번째 거를 호출을 하게 되면 11번째 값에, 11번째 위치에다가 값을 입력하게 되면, 자, 지금 찾지를 못했는데 잠시만요. 실행이 안 됐네. 여기 아마 에러가 나서 터졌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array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이라고 떴죠. 이게 내 길이가 여기 보시면 이 배열의 길이가 10개인데 너는 지금 10번째 인덱스, 10번째가 아니고 10번 인덱스니까 11번째의 인덱스를 호출해서 이 out of bound exception이 발생을 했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앱은 죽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각각의 배열은 각각의 기본 타입에 맞게 그 이름이 기본 타입 array 형태로 이미 정해진 이름이 있고, 이 기본 타입 array 형태의 배열을 사용할 때는 괄호 안에 그 개수를, 사용할 개수를 미리 지정해서 사용한다. 그리고 값을 각각 위치의 값을 입력할 때는 인덱스를 이용해서 값을 넣고, 다음에 사용할 때는 로그 Alt Enter에서 로그를 import 하시고 예를 들어서 9번 인덱스의 값은 int array 똑같습니다. 요 값을 입력할 때도 대괄호를 써서 요 인덱스 위치 번호를 넣어줬잖아요. 사용할 때도 똑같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을 해보면 요 9번 인덱스의 값이 100이라고 나오죠. 제가 지금 array라고 검색을 했더니 너무 많아서 한글로 해놓는 게 더 좋겠네요. 인덱스, 아니, 배열이라고 하고 태그를 한글로 하는 게 처음에 공부하실 때는 좀 찾기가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배열의 9번 인덱스의 값은 100이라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int뿐만이 아니라 double, float, character, long 같은 것들이 모두 다 있고요. 값의 개수를 정해놓고 예를 들어서 요 array는 언제 쓰냐면은 이럴 때 많이 씁니다. Month array, 그러니까 12달을 저장을 해놓는 거죠. 미리 월, 쟤는 안 되겠군요. week array로 할게요. week array로 7. 그래서 화, 여기가 일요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월화수목금토일처럼 정해져 있는 값을 미리 하나의 변수에 저장해 놓고 사용할 필요가 있을 때, 정해져 있는 여러 개의 값을 하나의 변수에 놓고 사용할 필요가 있을 때 이런 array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컬렉션 같은 경우는 배열과는 다르게 이 개수를 특정하지 않아요.
개수를 특정하지 않아서 동적이라는 말을 쓰는데 이걸 정적이라고 하고, 정적 배열, 동적 배열이라고도 하는데 컬렉션을 개수를 특정하지 않고 값을 계속 넣어야 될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든다면 여러분이 뭐 인터넷 웹사이트에서 흔히 보시는 게시판의 글들은 사용자가 넣는 만큼 계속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컬렉션입니다. 자, 컬렉션에는, 코틀린의 컬렉션에는 대표적으로 리스트 계열이 있는데요. Var list는 list of 형태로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초기화를 하는데, 초기화를 할 때 요게 이제 기본 함수인 거예요. list of 할 때 내가 이 변수에서 사용할 값의 타입을 int 이렇게 꺽쇠 안에 명시를 해줘야 합니다. 요거를 generic이라고 합니다. 요 꺽쇠 안에 표시되는 거. 그래서 컬렉션을 쓰실 때는 요 generic으로 내가 요 리스트 형태 안에 값을 앞으로는 몇 개가 됐든 int 타입으로 넣을 거다라고 명시를 해줘야 되는데 요걸 generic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값을 넣을 때는 자, 컬렉션 값 넣기 리스트 점, 아, 제가 지금 하나 빠뜨렸네요. list of가 아니고 mutable list of입니다. 여기 이제 코틀린으로 넘어오면서 리스트랑 리스트 그리고 mutable list 두 개가 생겼는데 리스트는 배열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입력된 값의 개수를 바꿀 수 없고요. 저희가 사용하는 컬렉션은 요 리스트를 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앞에 mutable이라는 prefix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mutable list of로 사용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generic으로 그 mutable list에 쓸 수 있는 타입을 특정을 해주면 됩니다. 값을 넣는 방법은 mutable list add 라고 하고 다음에 값을 그냥 내가 지금 요 mutable list에 int 타입을 쓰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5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10, 57, 75, 63, 아니 30, 36 뭐 이런 식으로 값을 넣어줄 수 있고요. 이렇게 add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값을 넣어줄 수 있는데 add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값을 넣으면 자동적으로 인덱스가 생성이 됩니다. 인덱스가 얘는 0번이고요. 얘는 1번, 얘는 2번, 얘는 3번, 얘는 4번. 그래서 배열이랑 동일하게 mutable list도 인덱스를 사용해서 값을 꺼낼 수 있습니다. 넣을 때는 인덱스가 필요 없이 그냥 넣으면 순서대로 얘가 쫙 넣어주게 됩니다. 사용할 때는 예를 들어 log.d 태그에는 컬렉션 복사 붙여넣기 여기 다음에 3번 인덱스의 값은 사용할 때는 mutable list get이라는 함수를 쓰면 되고요. 그리고 3번 인덱스 네 번째 거죠. 3번 인덱스, 3번 인덱스라는 곳 네 번째의 값 얼마죠? 36이죠. 이렇게 get 함수 사용할 때는 get 함수를 쓸 수 있고 값을 넣을 때는 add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should be replaced with indexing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기가 get 함수를 쓰지 말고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 같은 경우는 get 함수를 권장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입력할 때랑 사용할 때 일관성이 있죠. 입력은 이렇게 해놓고 사용할 때는 배열처럼 사용하는 거는 좀 일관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get을 사용하게끔 권장을 하는 편입니다. 이것도 취향에 맞게끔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끔씩 요 아래 물결 무늬가 나오면 문법적으로 한번 바꿔야 된다라는 이제 권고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는 전부 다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 취향에 따라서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컬렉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값을 순서대로 넣을 수 있는 리스트 계열이 있고요. 요 앞에 mutable이라는 그 prefix를 꼭 붙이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map이라는 게 있습니다. Map 마찬가지겠죠. var mutable map을 써볼게요. Map은 같은 방식으로 초기화합니다. mutable map of 여기는 string을 써볼까요? 그리고 여기 약간 뭔가 모양이 좀 달라 보이죠? 빨간색으로 떴어요. 보면 two type arguments expected for inline fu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요 map은 특이하게 generic에 두 가지 타입을 넣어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map은 아까처럼 이제 아까 리스트는 인덱스로 값을 꺼내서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인데 인덱스가 없이 넣었을 때는 자동으로 인덱스가 생성되고 map은 key value 형태로 값을 넣고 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값을 입력할 때 인덱스가 자동 생성되거나 인덱스를 지정하는 게 아니라요. mutable map 점 하고 put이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put 함수 보시면 key value로 쌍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내가 마치 변수명을 지정하는 거예요. 이 map이라는 컬렉션에다가 변수명을 지정하고 그리고 그 변수명에 사용하는 값을 넣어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추가를 하고 싶을 때는 동일한 변수를 쓰면 안 되겠죠. 값이 이렇게 put으로 값을 넣어줄 수 있고요.
다음에 사용할 때는 map 변수 1의 값은, 사용할 때는 여기가, 여기 너무 붙여놓으니까 잘 안 보일 수 있겠네요. 살짝 뛸게요. mutable map 하시고 get 변수 1이라고 입력할 때는 키 값, 꺼냈을 때는 키를 넣어주면 키에 해당되는 값을 돌려줍니다. 그래서 map 변수 1의 값은 값 1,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 삭제하고 수정은 책에 있는 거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